사단법인 대한국가수협회 함양지부 현판식이 2023년 2월 11일 오후 2시부터 함양군 함양읍 동신빌딩 사무실에서 열렸다. 이날 차상열사무국장의 사회로 내빈 소개에서 진병영군수와 박용운군의장, 정광석군의원, 임채숙군의원, 이용권군의원, 배우진군의원, 강성갑예총회장, 천광건 협회 수석부회장, 백순기 전북도회장 등 내빈들과 지부회원 17명 중 참석한 8명의 회원 등을 이어 국민의례 후 정왕군 지부장은 환영사에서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신 진병영군수님과 박용운군의장님과 군의원님들, 강성갑예총회장님, 천광건 수석부회장님, 백순기 전북도지회장님과 가수분들, 통영과 산청 등에서 참석해주신 귀빈님들께 감사드린다며 대한국가수협회 함양지부는 앞으로 함양의 가수 인재 양성과 함양 군민들의 문화여건 향상에 기여하고자 한다면서 함양의 더욱 높은 문화여건 조성과 숨은 인재 양성은 저희 힘만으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여기 계신 귀빈분들의 격려와 응원이 있어야만 가능하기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린다고 말했다. 계속해서 진병영군수와 박용운군의장, 강성갑예총회장, 천광건 수석부회장 등이 축사를 하고 1층으로 자리를 옮겨 현판식 겸 기념사진을 찍으며 마무리하였다. 함양의 열악한 공연 문화를 개선하고 한 단계 높이기 위해 출범한 대한국가수협회는 앞으로 함양의 공연 문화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러한 개선 활동이 미랄이 되어 활기찬 함양이 될 것으로 기대해 본다. 대한국가수협회는 2020년 창립하여 이철민 회장을 주축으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으며 유현상 차기 회장이 이어받아 활기찬 활동을 펼칠 예정이며 3, 4월경 함양지부 창립식에 유 회장이 참석하여 격려할 예정이라고 귀띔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현판식 행사 사회를 맡은 사단법인 대한국가수협회 함양군지부 사무국장을 맡게 된 차상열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대한국가수협회 함양군지부 현판식 행사를 위해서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서로 간에 같이 한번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원활한 행사를 위해서 핸드폰은 진동 모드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빈 소개 후 우리 지부 회원들 인사에 이어서 국민의례 우리 정왕군 지부장님의 환영사, 그리고 참석하신 내빈분들의 축하 말씀, 그리고 다가와 대화 시간을 잠시 갖고 1층으로 내려가셔서 현판 기념 촬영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참석하신 내빈들을 우리 함양군 지부장님, 정왕군 지부장님께서 직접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민선 8기 힘찬 도약에 함께하는 함양이라는 군정지표 아래 국민을 위한 소통 행정 구현을 위해 열정을 다하고 계시는 진병영 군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함께하는 의정, 신뢰받는 회의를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는 군의회 함양군의 박용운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광석 기획행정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채숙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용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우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함양 예술의 큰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시는 우리 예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항상 저를 여기까지 있게 해주신 우리 천광건 대한국가수협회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연구소 백순기 전라북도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지부장님 잠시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함양군 지부 회원분들 앞으로 잠시 나오십시오. 이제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또 참석하셨으니까, 참석해 주셨으니까 감사하다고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십시오. 내가 회원 아니다. 수고. 나오시기 그러세요? 나오세요. 우리 지부장님 내려오시죠. 예. 같이 인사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오십시오. 네, 우리 맹인숙 부지부장님. 자, 오늘 다른 바쁜 일정으로 다들 나오시지 못했습니다. 자, 차렷 경례. 네, 자리해 주십시오. 네, 이어서 국민 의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하 국민의례는 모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함양군 정왕군 지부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함양군 지부를 설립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합니다. 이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진병영 군수님, 박용운 군의장님 항상 항상 감사하고 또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양의 가수문화를 더욱 성장시킬 수 있도록 대한국가수협회 함양지부 설립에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해주신 천광건 대한국가수협회 수석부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대한국가수협회는 함양지부는 앞으로 함양의 가수 인재 양성과 함양 국민들의 문화 여건 향상을 기여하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함양이 더욱 수준 높은 문화여건 조성과 숨은 인재를 위해서 저희의 힘으로만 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 계신 귀빈분들의 격려와 있어야 가능하기에 많은 격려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2023년 더 기쁘고 슬픔은 빼고 행복은 나누는 입가에 미소가 떠나지 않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사단법인 대한국가수협회 함양지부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신임하는 정왕군 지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사실 제가 지금 우리 새벽에 한 7시 반부터 우리 공무원 산악회 시산제를 대봉산에서 지내고 모노레일 선로 공사하는 데를 한 바퀴 돌고 온다고 바삐 움직이고 씨가 빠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복장이 조금 다른 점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박용운 의장님, 정광석 기획행정위원장님, 임채숙 의원님, 이용권 의원님, 배우진 의원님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함양예총 강성갑 회장님 참석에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함양군지부 발족을 위해 멀리 이 대한국가수협회 중앙에 수석 부회장님을 맡고 계시는 천광건 부회장님, 백순기 전라북도 지회장님 함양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앞으로 저희 함양군 가수협회 활동이 또 우리 함양 지역에 있는 가수들의 활동뿐만 아니고 또 많은 외부의 가수들과 함께하는 협회가 되기를 기원하고 또 여러분들의 활동으로 인해 우리 함양 국민들에게 더욱 즐거운 봉사해 주실 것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행정에서도 우리 예총을 위시한 우리 함양의 문화예술인들이 보다 더 활발한 활동을 해서 보다 윤택한 국민들 생활이 될 수 있는 함양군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계묘년 한 해 모든 분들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게 단상이 우리 지부장님한테 맞춰놓은 것 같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가수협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오늘 현판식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우리 내외 귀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함양군의 박용운 의장입니다. 사실 요즘 올겨울이 많이 추웠죠, 그죠? 그래도 또 이게 이제 봄에 달려가는 이 기운에 맞춰 우리 가수협회 함양지부 반식을 오늘 하신다 해서 개인적으로도 매우 뜻깊게 좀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함양에는 이 양반의 도시지만 문화도 예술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특히 인산 8기 올라오신 우리 진병영 군수님께서도 아마 보실 적에 연예인의 꿈도 꿈을 꾸지 않았나, 관심이 굉장히 지대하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 강성갑 예총 회장님이 또 원체 이런데 애정을 많이 쏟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진병영 군수님과 우리 집행부 공무원들도 아마 지대한 관심과 앞으로 더 적극적으로 같이 움직이면서 활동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합니다. 특히 우리 군지부 우리 군단위에 우리 사실은 국민들이 항상 힘들고 지칠 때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희망도 가지고 또 행복도 느끼고 피로도 풀고, 그리고 여러분들에 대한 이 국민들의 고마움을 항상 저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함양군 의회에서도 특히 우리 이 연예 활동하는 문화예술 쪽에 또 상임위원장을 맡고 계신 우리 정광석 의원님께서 안에서 일부 또 이 자리를 축하를 위해서 같이 오셨고, 임철욱 의원님, 우리 이용원 의원님, 배우진 의원님, 노래방에 가면은 항상 95점 이상 나옵니다. 저도 그렇고, 하여튼 저희 의회에서도 우리 가수협회 여러분들 활동하는데 항상 응원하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리 계장님께서 한 넉 장 정도 글을 써왔는데 그냥 제가 마음적으로 편하게 여러분들하고 항상 같이 하겠다는 이 마음 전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날 되시고 계묘년에 항상 건강하시고 가수협회 화이팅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함양에도 가수협회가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특히 우리 정왕군 지부장님께서 그동안 우리 함양에서 문화예술 분야에 좀 숨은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이렇게 해오셨는데, 이제 가수협회 우리 함양군 지부를 책임지고 맡으셨으니까 우리 함양 예술의 꽃을 피우는데 함께 하시면서 선구주자적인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양예총, 우리 군수님께서도 조금 전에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우리 함양의 예술을 꽃을 피우려고 같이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행정에서 그리고 또 우리 의회에서 많은 힘과 성원을 지금 실어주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는 길에 우리 가수협회도 같이 동참하셔서 우리 함양이 보다 나은 문화예술을 향유하고 꽃 피울 수 있도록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두 반갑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저희도 먼 길 내려왔지만은 또 이제 내려와서 보니까 우리 또 진병영 군수님과 또 박용운 분회장님, 또 이건 지역 군의원님들하고 이렇게 다들 참석해 주셔서 이게 축하해 주시니까 저희가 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저희 그래서 우리 정왕군 지부장은 저하고 이제 오랜 지부고 제가 이제 함양 지부를 좀 하라고 제가 추천을 계속 했죠. 그래서 함양 지부를 맡았는데 오늘 이제 발대식에 사실은 저희 이제 회장님이 오셔야 되는데 저희 본회가 회장님 임기가 다 돼서 3월 5일 날 이제 새로 이제 백두산 유현상 회장님 취임을 하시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유효기간이 아직 안 돼서 못 오셨거든요. 근데 다음에는 이제 회장님을 한번 모시고 와서 또 군수님한테 이렇게 의원님들과 또 식사 한번 하시고 함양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함양 지부가 지금 저 뒤에 회원들 계시는데 함양군 문화예술 발전에 큰 한 획을 그어서 함양군에서 꼭 문화예술 발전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함양 지부가 되길 바랍니다. 저희가. 그리고 또 군수님이야 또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 저희도 본회의 차원에서 함양군 지부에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함양군 지부 군내 그 문화예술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저희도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함양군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현판식을 마치고요. 잠시 다과 시간을 가지시면서 인사도 나누시고 얘기도 나누신 후에 1층으로 가셔서 현판 앞에서 기념 촬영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사단법인 대한국가수협회 함양군 지부 현판식 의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